아침마다 남편은 등산복을 챙깁니다. 오늘도 가볍게 산을 다녀온다며 아침 7시에 집을 나섭니다. 사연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구독해주시면 힘이 나고 행운이 가득하실 거예요. 저는 남편의 등산복을 빨래하고 산악회 회원들의 생일 선물을 준비합니다. 저녁장을 보고 밥을 합니다. 하루가 후딱 지나갑니다. 남편은 자동차 리스 사업을 합니다. VIP 고객들이 모두 그 산악회에 모여 있습니다. 남편이 말했습니다. 그 산은 우리 가족의 노다지야. 실제로 그랬습니다. 산악회 인맥으로 계약한 차가 한 달에 몇십 대입니다. 딸 예린이도 그 인맥으로 좋은 학원에 들어갔습니다. 친구 조카도 제 부탁으로 그 학원 레벨 테스트를 통과했습니다. 저는 친구에게 말했습니다. 내 남편이 거기서 바람 나도 눈 감아주겠어. 그만큼 그 산악회는 우리 가정에 중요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남편이 늦게 들어왔습니다. 등에 긴 상처가 있었습니다. 손톱에 긁힌 것 같았습니다. 산에서 토끼 잡으려다가 나무가지에 쓸렸어. 남편의 대답은 자연스러웠습니다. 며칠 후 남편이 고구마를 가져왔습니다. 등산복 주머니에서 꺼낸 것이었습니다. 예린이가 맛있게 먹었습니다. 산악회 회원들에게서 선물이 자주 왔습니다. 냉장고는 음료수와 건강식품으로 가득 찼습니다. 백화점에서 회원들을 만나면 모두 반갑게 인사했습니다. 사모님 덕분에 좋은 계약 성사됐어요. 고맙습니다. 저희도 감사하죠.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관계였습니다. 적어도 저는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날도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남편은 산에 갔고 저는 집안일을 했습니다. 저녁이 되자 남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여보, 산에서 미끄러져서 병원에 있어. 급하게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남편은 가벼운 찰과상이었습니다. 의사가 말했습니다. 여동생분이 좀 더 다치셔서 정밀 검사 받으셔야 해요. 여동생? 외동아들인 남편에게 여동생이 있을 리 없었습니다. 그때 복도에서 젊은 여자를 봤습니다. 한 달 전 산악회에서 처음 본 신입 회원이었습니다. 남편에게 바짝 붙어있던 여자였습니다. 무언가 이상했습니다. 하지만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간호사가 구급대원이 수거한 물품을 전해줬습니다. 남편의 가방과 함께 모텔 음료수가 나왔습니다. 우리 집 냉장고에 쌓여있던 바로 그 음료수였습니다.
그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서 돌아온 밤, 저는 남편을 마주 앉았습니다. 여동생이라고 했던 그 여자, 누구예요? 남편은 잠시 망설이다 대답했습니다. 해리, 산악회 회원이야. 술김에 실수한 거야. 딱 한 번 잠자리를 했었어. 딱 한 번. 그 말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냉장고의 음료수들, 등의 상처, 주머니 속 고구마. 모든 것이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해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녀는 처음엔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증거를 들이대자 태도가 바뀌었습니다. 상간죄 소송 걸 거예요. 왜요? 왜 저한테만요? 해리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저보다 더 오래 만난 사람이 있는데요. 뒤통수를 세게 맞은 기분이었습니다. 해리는 계속 말했습니다. 저는 3번 만났고요. 그 여자는 3년째 만나고 있어요. 누구예요? 백송이요. 백송이. 산악회에서 자주 만났던 여자였습니다. 늘 밝게 웃으며 저에게 건강식품을 배달해주던 사람이었습니다. 덕분에 남편은 여러 고객을 소개받았습니다. 매달 잊지 않고 주문해 주셔서 감사해요. 저희가 더 감사하죠. 그 모든 대화가 거짓이었습니다. 저는 백송이를 찾아갔습니다. 그녀는 전혀 미안해하지 않았습니다. 총무님과 저는 공식 커플이에요. 서로 파트너 바꿔가며 노는 게 산악회 룰이거든요. 돈도 받았다고요? 용돈 받는 게 암묵적 규칙이에요. 저는 한 달에 200만 원씩 받았어요. 언니는 차도 받고 명품 가방도 받았잖아요. 산악회는 단순한 등산 모임이 아니었습니다. 서로의 욕망과 이익을 교환하는 장소였습니다. 남자들은 여자를 사냥했고 여자들은 돈과 인맥을 얻었습니다. 백송이가 말을 이었습니다. 발목 밑단 접어 올리면 애인 없다는 신호예요. 등산로 입구에 고구마 들고 서 있으면 만남을 원한다는 뜻이고요. 제가 먹었던 고구마, 남편이 가져온 음료수, 모든 것이 그들의 신호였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상간죄 소송 걸 거예요. 좋을 대로 하세요. 백송이는 여전히 웃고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남편과 대면했습니다. 남편은 끝까지 부인했습니다.
해리 말 믿지 마. 살려고 지어낸 거야. 백송이는요? 3년이나 만났다던데요. 남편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더 이상 변명할 수 없다는 걸 아는 표정이었습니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법으로 그들을 응징하겠다고. 하지만 그것이 더 큰 재앙의 시작인 줄은 몰랐습니다. 상간죄 위자료 청구 소장을 백송이에게 보냈습니다. 3천만 원을 요구했습니다. 그녀의 고객들에게도 사실을 알렸습니다. 거래를 끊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며칠 동안 조용했습니다. 백송이가 굴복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착각이었습니다. 어느 날 남편에게 전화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야, 너 마누라 단속 어떻게 시킨 거야? 송혜 씨가 우리 와이프한테 모든 걸 다 털었어. 이번에 법인차 계약 취소다. 남편의 얼굴이 파래졌습니다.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백송이는 산악회 남자들과의 관계를 모두 폭로했습니다. 각자의 아내들에게 증거와 함께 연락을 보낸 것입니다. 산악회는 순식간에 초토화됐습니다. 남편이 소리쳤습니다. 당신 하나 때문에 산악회가 다 무너졌어. 그 산악회에서 연결해준 계약이 몇십 건인 줄 알아? 자업자득이죠. 자업자득? 내가 그 산악회에서 신뢰 얻으려고 얼마나 공들였는데 이제 다 끝났어. 계약 취소가 줄을 이었습니다. 회사 문을 닫아야 할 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학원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예린이가 학원을 그만둬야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산악회 원장의 인맥으로 들어간 학원이었습니다. 원장이 더 이상 예린이를 가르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엄마, 나 학원 왜 못 가? 예린이가 물었습니다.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밤마다 남편과 싸웠습니다. 남편은 제게 소송을 취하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송혜 씨한테 사과해. 그러면 모든 걸 원래대로 돌려놓겠대. 제정신이에요? 내가 왜 그 여자한테 사과를 해요? 당신 때문에 우리 가족이 망하게 생겼어. 예린이 앞길까지 막을 거야? 딸을 인질로 잡는 남편의 모습이 낯설었습니다. 백송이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사모님이 직접 오셔서 사과하시고 소송 취하하시면 없던 일로 해드릴게요. 그녀는 여전히 당당했습니다. 제가 무너질 거라고 확신하는 듯 했습니다. 남편이 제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제발 한 번만 살려줘.
우리 예린이 생각해서라도. 남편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왜 내가 굴복해야 해요? 당신이 잘못했잖아요. 지금은 자존심 부릴 때가 아니야. 당신만 사과하면 모든 게 해결돼. 망할 산악회가 제 가정을 소나기에 쥐고 흔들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제 자존심까지 짓밟으려 했습니다. 밤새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딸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무너지는 가정이 보였습니다. 과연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이 절망 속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며칠을 고민했습니다. 백송이에게 사과해야 할까요? 아니면 끝까지 싸워야 할까요? 밤마다 예린이의 얼굴을 봤습니다. 학원도 못 가고 친구들에게 놀림받는 딸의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동안의 일을 모두 털어놨습니다. 너무 힘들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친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영신아, 내가 사과하면 정말 모든 게 해결될까? 그 질문에 멈칫했습니다. 친구가 계속 말했습니다. 사과한다고 남편이 달라질까? 그 산악회 사람들이 너희를 다시 받아줄까? 내 자존심은 어떻게 되는 거야? 친구의 말이 가슴에 박혔습니다. 사과는 임시 방편일 뿐이었습니다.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남편과 다시 마주 앉았습니다. 이번엔 제가 먼저 말문을 열었습니다. 당신 정말 우리 결혼 생활을 계속하고 싶어요? 남편이 당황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솔직하게 얘기해요. 산악회에서 누구랑 어떻게 만났는지. 남편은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그러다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처음엔 사업 때문이었어. 고객들과 친해지려고 산에 갔지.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산악회가 달라 보였어. 쉽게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었고 다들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됐어. 백송이랑은요? 3년 전부터야. 처음엔 그냥 식사하고 술 마시고 그랬어. 그런데 점점 깊어졌지. 돈도 줬어. 그게 암묵적인 룰이었으니까. 남편의 고백을 듣는 동안 눈물이 났습니다. 하지만 참았습니다. 더 들어야 했습니다. 당신은 나를 사랑한 적이 있어요? 있었어. 지금도 그래. 근데 솔직히 산악회는 달랐어. 그냥 일탈이었어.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소송은 취하할게요. 남편의 얼굴이 밝아졌습니다. 고마워, 여보. 대신 조건이 있어요. 남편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산악회는 당장 그만둬요. 그리고 백송이 포함해서 그 사람들과 연락 끊어요. 우리는 새로 시작해요. 산악회 인맥 없이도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아요. 그게 쉬울 것 같아? 어려워도 해야죠. 아니면 이혼해요. 남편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한참 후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다음 날 백송이를 만났습니다. 소송을 취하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사과는 하지 않았습니다. 취하하는 이유가 뭐예요? 제 가족 때문이에요. 당신한테 진 게 아니에요. 백송이가 비웃었습니다. 결국 제가 이긴 거네요. 착각하지 마세요. 이긴 사람은 없어요. 우리 모두 상처받았으니까. 집으로 돌아오는 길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하지만 조금은 후련했습니다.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소송을 취하한 후 남편은 산악회를 나왔습니다. 그와 동시에 계약 취소도 줄을 이었습니다. 회사는 어려워졌습니다. 하지만 무너지지는 않았습니다. 남편은 처음부터 다시 시작했습니다. 발로 뛰며 새로운 고객을 찾았습니다. 산악회 인맥 없이도 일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하려는 듯 했습니다. 저도 변했습니다. 남편의 등산복을 빨고 산악회 선물을 챙기던 일상은 사라졌습니다. 대신 작은 일자리를 찾았습니다. 온라인 쇼핑몰 상담원 일이었습니다. 많은 돈은 아니었지만 제 힘으로 버는 돈이었습니다. 예린이는 다른 학원으로 옮겼습니다. 처음엔 적응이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차츰 친구들을 사귀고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엄마, 새 학원도 괜찮아. 예린이의 말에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어느 저녁 남편이 집에 일찍 들어왔습니다. 손에 꽃다발을 들고 있었습니다. 이게 뭐예요? 그냥 미안해서. 지금 와서 꽃 한 다발로 해결되는 줄 알아요? 아니, 그건 아니고. 그냥 내 마음이야. 남편의 눈빛이 진지했습니다. 저는 꽃을 받았습니다. 앞으로 잘해요. 다시는 이런 일 없게. 그럴게. 약속할게. 완전히 용서한 건 아니었습니다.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나아지고 있었습니다. 주말이 되었습니다. 남편이 말했습니다.
우리 가족끼리 등산 갈까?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산이라는 단어가 아직 불편했습니다. 엄마 가자. 나 산 가고 싶어. 예린이가 졸랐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동네 뒷산에 올랐습니다. 세 식구가 함께였습니다. 천천히 걸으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아빠, 저기 다람쥐. 어, 진짜네. 예린아, 사진 찍자. 웃음소리가 산에 울려 퍼졌습니다. 오랜만에 듣는 우리 가족의 웃음이었습니다. 정상에 올랐을 때 도시가 한눈에 보였습니다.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여보, 저기 봐. 남편이 가리킨 곳에 무지개가 떠 있었습니다. 비가 온 줄도 몰랐습니다. 와, 예쁘다. 예린이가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저도 무지개를 바라봤습니다. 폭풍이 지나간 후에야 무지개가 뜬다는 말이 떠올랐습니다. 우리도 그랬습니다. 폭풍 같은 시간을 지나왔습니다. 상처투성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 서 있었습니다. 세 식구가 함께였습니다. 앞으로 우리 자주 오자. 가족끼리. 남편이 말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요. 가족끼리. 산은 여전히 그곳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산의 의미가 달랐습니다. 더 이상 거짓과 배신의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가족이 함께 걷는 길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생각했습니다. 완벽한 해결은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아픈 기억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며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오늘 저녁은 제가 특별히 맛있는 거 해드릴게요. 고마워, 여보. 고마운 건 제가 더 많아요. 그래도 다시 시작해줘서. 부엌에 서서 재료를 꺼내는데 예린이가 다가왔습니다. 엄마, 오늘 정말 재밌었어. 그래. 엄마도 좋았어. 우리 다음엔 더 높은 산 가자. 그래, 그러자. 저녁 준비를 하며 창밖을 봤습니다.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내일이면 또 해가 뜰 것입니다. 우리의 하루도 그렇게 이어질 것입니다. 하루하루 조금씩 나아지면서.